능가산 산길로 갑진년 첫 산행은 겨울왕국 지리산 바래봉입니다. 지리산 성삼재에서 만복대와 정령치를 거쳐서 바래봉과 인월마을로 이어지는 산행거리 24km에 이르는 지리산 서북능선. 지리산 서북능선길에 나무가 거의 없고 민둥산 언덕 같고 마치 스님의 공양그릇 바리때를 엎어놓은 듯한 펑퍼짐한 봉우리를 바래봉이라고 합니다. 봄에는 철쭉으로, 겨울에는 눈꽃과 상고대로 유혹하는 바래봉의 설경을 보고 싶었습니다. 1월 7일 전북 남원시 운봉읍 용산리 724-4 지리산 허브빌리지 주차장을 들머리로 운지사 숲길을 거쳐서 바래봉 삼거리를 지나 바래봉을 정점으로 원점 회귀하는 약 10km를 4시간 동안 설경산행을 했습니다. 흐리고 간간히 눈발이 날리는 날씨에 용산 주차장에서 포장도로를 지나서 운지사 숲길을 따라서 가파른 오르막길로 향했습니다. 올라갈수록 소나무 숲과 낙엽송, 나목들의 하얀 백설탕 가루를 뒤집어 쓰고 울창하게 서 있었습니다. 숲에서 벗어나 이정표를 따라서 넓은 오르막길에서 보이는 상고대 설경 풍경에 저절로 발길이 멈추어지고 사진을 남기면서 구상나무 숲에 다다랐을 때 환상적인 겨울 왕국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둥그런 민둥 언덕 바래봉으로 향하는 기차 철길 같은 계단에 올라설 때 몸을 휘청이게 하는 칼바람이 불어오는데도 멋진 풍경에 방한 장갑을 벗어 던졌습니다.
얼얼한 손가락으로 사진을 찍어가며 긴 줄을 서서 바래봉 인증 사진을 남겼습니다. 바래봉에서 뒤돌아 계단으로 내려오면서 바라보는 정령치로 이어지는 서북 능선의 눈꽃 풍경에 감탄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백색 정원, 하얀 언덕의 정점 바래봉에서 다시 구상나무 숲길로 향했습니다. 눈꽃과 상고대가 핀 구상나무 숲속은 마치 거대한 크리스마스 추리처럼 보였습니다. 온 사방에 핀 하얀 눈꽃, 설경 풍경에 걸음을 멈출 수밖에 없었습니다. 보이는 곳곳마다 사진놀이를 하다가 저절로 부운치 방향으로 잠시 길을 벗어나기도 했습니다. 온통 설경에 산호초 풍경이나 하얀 자작나무 숲길 같은 구상나무 군락지 숲을 벗어나서 설경에 취해서 시간과 방향을 잊어버렸습니다. 이어서 밀려오는 산객들과 인사를 나누고 녹기 시작하는 눈길을 따라서 지리산 허브빌리지 주차장으로 원점 복귀하는 하산을 시작했습니다. 이것으로 갑진년 지리산 바래봉 산행기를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